할 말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, 아 이게 아모르남을 왜 제가 뺏고 싶은 건지도 잘 모르겠고, 이 교실을 확 뺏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.
벌써
아 진짜 잘 모르겠어요.
귀 빨개졌어.
하지만 이것만 기억해줘요.
귀 엄청 빨개졌어.
난 아무것도 모르는 남자. 아모르유. 아모르유. 아모르유.
아니 감독님! 또 쫙 들어오셨어요. 이거 돌리셨어야죠. 제가 이거 뻘쭘하고 잡고서 이거 하고 있는데 이거 또 쫙 쫙 이렇게 쫙 들어오셨어요.
성재 여기까지 빨개졌어.
아모르유.
와, 아모르유 괜찮네.
아모르유.
야.
지금 우리 학교는 이렇게 전염됐네요.
너무 귀엽더라고. 아모르유.
예.
아모르유.
예.
아모르유.
예. 쭉 들어라 감독님.
아니 저희 앵글을 잡지를 않고 계시는데.
아니 근데 야 갑자기 우리 거를 해? 왜 우리 걸 뺏어가?
그러니까 왜야?
사실 우리 오늘 아는 형님을 접수하러 왔어.
와. 다 죽었어. 야, 프니엘 우리 깐부잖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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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깐부잖아.
아니
아니 우리가 올해 10주년이거든. 10주년이야 비투비.
와, 야 벌써 10주년 됐어?
그래가지고 이제 10주년 되면은 우리도 뭔가 우리만의 어떤 이 예능 같은 거를 만들 때도 됐잖아. 그래가지고 이 아는 형님을 뺏어서 아는 BTOB를 하려고 왔다!
왔다!